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. 거룩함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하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 거룩함은 말씀과 기도로만 이루어집니다. 말씀과 기도는 거룩함에 이르는 믿음의 두 날개입니다. 날개가 균형이 맞지 않으면 바로 추락하고 말죠. 그러므로 말씀을 한 시간 봤으면 반드시 그 말씀을 위해 한 시간 기도해야 합니다. 그래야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고 기도로서 성령의 능력을 얻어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말씀과 기도로만 거룩하여지는 우리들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말씀과 기도의 두 날개로 날마다 날아올라서 결국 하늘까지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